쓰리퍼트를 안 하려면 첫 번째 롱퍼트를 잘 해야 됩니다. 롱퍼트를 잘 하려면 홀 주변에 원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원 안에 넣으라는 조언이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는 유감스럽지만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. 원을 생각하고 롱퍼트를 해서 오차가 발생하게 되면 저 홀을 점으로 생각하고 퍼트를 해서 오차가 발생할 때보다 훨씬 터무니없는 일이 벌어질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롱퍼트를 할 때 홀을 점이라고 생각하고 저 점에 갖다 붙인다고 생각하고 퍼트를 하셔야 훨씬 더 정확하게 롱퍼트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저 조언을 생각하고 원이 있다고 생각하고 퍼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저를 한번 믿고 이번부터 생각을 바꿔보시면 어떨까요? 제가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